안전모 턱끈 미조임, 반바지, 몸빼바지 등 착용, 안전화 착용 불량, 전피장갑 미착용, 위험 경로에서의 부주의한 작업, 제품 결박 미실시 이동. 기본 안전수칙을 무시한 작업, 우리 모두의 안전과 생명을 해칠 수 있습니다. 화물차 입문부터 상차, 출차까지 우리가 알고 지켜야 할 안전수칙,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오늘도 세아베스틸을 위해 달리고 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물차 안전 확보를 위한 가이드를 맡게 된 아나운서 정미정입니다. 안전하고 정확한 화물 배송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하는 행동 요령들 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누구나 어느 순간 방심하고 아무 일 없을 거야 라는 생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철저한 대비를 하기 위해 입문, 제품 상차, 출차, 운행, 고객사 및 부두 인도, 각 과정에서 일어나는 사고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입문 전 준비사항으로 안전모, 안전화를 비롯해 복장을 정확히 해야 하는 건 기본이겠죠. 그리고 꼭 확인해야 할 부분이 부자재 점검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창고에 입문을 하고 상차 작업을 하기 전 안전복장 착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화면을 보시면 안전복장을 착용한 두 가지 예시사항이 나오는데요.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두 화면이 어떻게 다른지 찾으셨나요? 안전모는 착용 후 턱끈이 느슨하지 않게 꽉 조여주는 게 중요해요. 턱끈을 조이지 않는다면 안전모를 착용한 효과가 없겠죠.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에 턱끈은 꼭 조여주세요.
안전화 역시 착용하지 않거나 구겨 신을 경우 골절, 미끄러짐 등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구겨 신지 않고 신발끈도 꼭 묶어서 정상 착용해줍니다. 전피 장갑도 꼭 착용해주세요. 일반 목장갑으로 작업 시 손가락 끼임 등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손을 보호할 수 있는 전피 장갑 꼭 착용 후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리고 기중기, 지게차 운전자가 기사 위치를 잘 인지할 수 있도록 야광 안전띠까지 착용해줍니다. 먼저 안전복장 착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당연시되는 복장 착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올바른 안전복장 착용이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제품 상차 시 쓰여지게 될 부자재 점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벨트 슬링과 와이어는 오래되고 손상된 것과 인가되지 않은 벨트를 쓰면 취급 시 파단으로 낙하사고, 심하면 사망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확인하고 교체해주세요. 받침목 또한 너무 오래돼 손상되진 않았는지, 그리고 두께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칫 제품 손상 및 낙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확인 후에 꼭 교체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재질은 아피톤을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일반 목재는 강도가 약해 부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수포의 손상 또는 방수가 되지 않는 일반 포장지를 사용하면 제품이 눈 또는 비에 노출돼 녹이 발생할 위험이 있어 찢어진 곳이 있는지 확인 후에 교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자재가 어지럽게 어질러져 있진 않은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부자재가 어지럽게 놓여 있으면 작업 시 작업자가 걸려서 넘어지거나 심하면 추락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자재 정리정돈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차량 준비가 끝난 후 입차를 하게 되면 일 차 개근을 하게 됩니다. 개근 중에는 무게 측정의 변수를 없애고 문제 발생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반드시 시동을 꺼주세요. 일 차 개근은 공차 중량을 측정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개근을 잘 마친 후 상차 주문서를 수령하고 표시된 창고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추돌, 낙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사내 이동 시에는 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유지하고 이동합니다. 경사진 곳에 주차 시에는 밀림 방지를 위해 브레이크를 꼭 체결해주세요. 회전 구간, 창고 출문 시에 과속 및 급회전을 하게 되면 제품이 낙하할 수가 있고 그에 따라 대형 사고로 번질 수 있어 특히 유의해야겠죠. 또한 제품 상차 후 이동할 때는 가까운 거리라도 옆문 폐쇄, 다대보 장착 또는 쐐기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뿐만 아니라 사내의 쓰레기 및 담배꽁초 투기는 금지돼 있으니 쾌적한 작업 환경 조성을 위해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입문하기 전 준비사항과 입문 후 안전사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런 준비 과정 하나하나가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니 다 같이 숙지하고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입문을 하게 되면 이제 상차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상차 작업 시에 가장 많은 안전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옥내 창고 상차 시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고 입문 시 차량은 지정된 위치에 정차를 하게 되는데요. 입문 시 지정된 차량 위치를 확인 후 비상등을 켜고 천천히 지정 위치로 정차를 해줍니다. 비상등은 창고 출문 시까지 유지를 해주세요. 제품 적재 전에는 받침목을 이용해 적재 준비를 진행합니다. 받침목의 크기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라는 점 이젠 다 알고 계시죠? 받침목의 두께가 너무 얇을 시 제품에 손상이 갈 수 있으니 꼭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받침목을 사용하고 또한 재질은 아피톤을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제품 상차 작업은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작업 중 하나인데요. 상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신호라고 많이 들어본 단어죠. 이 수신호는 작업자 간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손으로 신호를 보내 의사소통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수신호 방법에 대해 잠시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팔을 수평으로 뻗고 손바닥은 바닥을 향하고 발은 수평을 유지하여 앞뒤로 움직이는 수신호는 멈춤.
한쪽 팔을 올리고 검지를 펴서 위쪽을 가리키며 팔뚝과 함께 작은 평면 원을 그리는 수신호는 화물을 일정한 속도로 올리는 수신호. 한쪽 팔을 벌려 아래로 내리고 검지를 펴서 아래쪽을 가리키며 팔뚝과 함께 작은 원을 그리는 수신호는 화물을 일정한 속도로 내리는 수신호. 한 팔을 수평으로 뻗으며 손을 펴서 손바닥을 아래로 하여 원하는 방향을 가리키는 수신호는 주행, 선회 방향 표시. 크레인 운전자를 향해 거수경례 또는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리는 수신호는 작업 완료. 줄거리 작업 전에 먼저 벨트 슬링, 와이어 로프의 손상이나 마모 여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줍니다. 차량 위 운전자의 위치는 창고마다 차이는 있지만 기중기와 수신호가 가능한 적재함 앞 또는 뒤에 위치해야 합니다. 제품을 적재할 땐 제품과의 충돌로 사고 발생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제품 이동 경로 밖에 위치해 수신호를 주고받으며 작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크레인은 주행 후 브레이크 시 정지가 힘들고 일정 거리까지는 제동 길이가 필요하며 정지 시 와이어 요동이 발생하니 와이어 작업 시 꼭 안전에 신경 쓰고 주의해야 합니다. 제품을 취급할 때 손바닥 및 손가락을 편 후 팔의 힘으로 취급하고 적재함에 내려놓을 땐 손으로 제품을 잡지 않도록 합니다. 와이어 로프 회수 시 와이어는 U자 형태의 끝이 보이도록 제품 중앙 혹은 적재함 바닥에 놓고 제품이나 적재함 고리에 걸리진 않는지 끝까지 확인 후 이동합니다. 이때 와이어 로프는 절대 던지지 않습니다. 적재가 완료된 후 벨트 슬링과 와이어는 가지런히 정리해줍니다. 일 단 적재 시에는 제품이 적재함 중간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제품 적재 시 제품이 중간에 위치하지 않으면 이 단 적재 시에 제품의 중심이 맞지 않아 낙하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 단 적재를 할 땐 제품 낙하의 위험, 그리고 고객사 하차 시 제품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받침목을 고여 수평을 확인하며 적재를 해주는데 수평이 맞지 않을 경우 낮은 쪽에 받침목을 추가로 고여 수평을 맞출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단 적재 시엔 짧은 받침목은 사용하지 않고 긴 받침목을 사용합니다.
제품 위치가 잘못돼 이적할 때는 양 끝에서 와이어 또는 벨트 슬링을 이용해 이동거리가 가장 짧은 위치로 이동하고 제품의 유동 때문에 제품에 밀려 추락할 수 있으니 제품 중앙에서는 절대 취급하면 안 됩니다.